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15일입니다. 자, 세트 구성하느라고 시간 좀 드렸는데요. 그래도 오늘 2차 부분 택배 발송을 했습니다. 자, 내일은 또 3차가 나갈 텐데요. 보내고 나면은 좀 뿌듯합니다. 정성껏 나름대로는 준비해서 내보내는데요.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예, 또 요구하시는 대로 또 이렇게 구성하려고 노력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잠깐 올려보겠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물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환엽지게 멋지게 커가고 있는 네. 엘리자베스 복륜금을 보면서 오늘도 영상 시작해 봅니다. 이 아이 꼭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예뻐서요. 네, 예쁘면 제가 못 자른다고 그랬죠. 자른다고 한 지가 언젠데 못 자릅니다. <laughs> 예, 물을 조금 말렸더니요. 위에 이렇게 오똑 섰던 아가가요. 이렇게 딱 주저앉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탱탱합니다. 예. 뭐 감수를 하고라도 자를지 아니면 좀 더 두고 보았다가 자를지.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힐링도 하면서 또 키워가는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예쁘지요? <laughs> 자, 옆에 있는 아이는 망치입니다. 망치는 어제 보여드린 아가보다 훨씬 더 큰, 자, 큰 모주입니다. 네, 멋진 아가, 예, 지금 굶기고 있습니다. 자, 두 모주를 굶겨서, 네, 자구들을 받으려고요. 자, 굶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망치의, 예, 모습입니다. 큰 대품입니다. 여기는 일강의 모주입니다. 아, 멋지죠? 자, 사이즈는요. 와우, 12cm. 일강이 12cm입니다. 네, 멋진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 모주요. 아, 예. 자, 쬐끄만 아이 10, 조금 더 크면 15, 예, 20짜리 뭐 이렇습니다. 네, 이 아이, 예, 모주 제가 20에 내겠습니다. 20에. 이렇게 큰 아가는 지속적으로 모주를 사용해도 괜찮겠죠. 12cm나 나가는 일강 모주 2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제가 본 일강 중에서는 가장 멋지고 아름답고 환엽인 모습입니다. 네, 일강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썸머킹입니다. 네, 아주 멋진 아가 통통하고요. 아, 얼굴에 금빛도 쫙 깔려 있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 모주 썸머킹 15.5cm 되어지는 아이인데요. 아, 이 아이는 아주 그냥 통통합니다. 뚱땡이 같이 이렇게 이 아이는 제가 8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썸머킹. 아, 모주입니다. 8만원입니다. 예, 한번 특가에 가져가 보십시오. 윗머리 잘라도, 예, 윗머리 잘라도 8만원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독도입니다. 예, 독도. 사이즈가, 네, 8.5cm 되어지는 독도입니다. 네, 이 아이는 8만원입니다. 아, 예, 큰 아이 사와서 키우고 제가 적심을 했는데요. 밑에 뿌리가 송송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네. 아, 지금 독도를 이렇게 좋은 아가를 8만원에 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네, 독도입니다. 한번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아이 독도. 자, 사이즈는 8cm예요. 작지 않습니다. 예. 아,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 예, 독도 한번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독도입니다. 자, 행복이. 예, 예쁜 똥실똥실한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네, 약간 비대칭이긴 하나, 예, 자구받기 아주 좋은, 네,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행복이 10,000원입니다. 이야, K마리아가 이렇게 컸어요. 자, 잘라도 될 만큼 8cm로 컸습니다. 와우, 예뻐요. 이야, 멋진 K마리아. 이 아이는 제가 65,000원 받겠습니다. 65,000원 큽니다. 모주 한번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야는 컸어도 이렇게 조금, 예, 수형이 덜 이쁘죠. 야, 완벽하게 예쁩니다. K마리아, 예, 65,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예, 원앙금입니다. 근데 젤리젤리해요. 위쪽이 젤리가 들어와 있어요. 네, 사이즈는 6.6cm. 와우, 예쁘죠? 젤리로 들어오면 값은 올라갑니다. 근데 저는 일단 제가 키우면서 이렇게 되어진 아가이기 때문에요. 예, 그냥 제가 45,000원 받습니다. 네, 윗머리입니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45,000원이면 저렴합니다. 제가, 예, 이 윗머리 머릿수를 조금 더 많이 뒀어요. 그러니까 한번 뿌리도 내리고 뭐 잇꽂이도 해보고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젤리로, 예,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젤리가 나중에 금으로 갈지 계속 젤리로 퍼져갈지는 모릅니다. 아가들이요, 예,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들어오면, 네, 솔리미오 보석도 보석으로 들어오면 엄청 값이 올라가듯이 이 원앙도 금으로 가거나 젤리로 가면 값이 뜁니다. 그러나, 네, 저렴이 보냅니다. 자, 여기 아까 보여드렸죠. 자, 얘 형아들이고요. 네. 자, 엘리자베스입니다. 작아요. 근데 금이 아주 좋고요. 녹도 좋습니다. 예, 이 아이는 4.5cm 되어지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6만원입니다. 네, 예쁘죠? 작을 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다는 그대로 있습니다. 아가기 때문에요. 네, 6만원의 행복. 엘리자베스 봉융 금입니다. 여기 몰게인 금입니다.
아, 복륜 아주 좋아요. 잎장 하나가 없어요. <laughs> 그런데 수형이요. 딱 자르면 예쁘게 자를 수 있게끔 요렇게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는요 9.5cm예요. 와, 이 아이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쁘게 금 좋고요. 초록도 좋습니다. 이런 아가를 모주 삼아서 자르면 밑에 자구가 예쁘게 나옵니다. 네, 아주 좋은 번식하기 좋은 아이입니다. 잎장 하나가 없어서 5,000원 뺍니다. 15,000원의 행복입니다. 몽상이 아주 수형이 좋지요. 자, 이런 아가들은 모주를 크게 키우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어쩜 오늘 8.5cm나 되어지는 몽샹이에요. 네, 크게 키워볼 생각인데요. 혹시라도 마음에 드신 분 있으면은요, 자, 딱 자르기 전이죠. 예, 이 아이는 제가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몽샹, 저는 좀 값을 주고 가져왔습니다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 아이 설봉입니다. 아유, 근데 살짝 지금 가을인가? 그래서 근데 금은 아주 좋아요. 어차피 이 아이들은 계속해서 키우면은요, 잎장이 싹싹 덮으면서 쑥쑥 꽃 모양으로 커 나갈 것입니다. 네, 금이 아주 훌륭한 아가입니다. 예, 4.5cm 되어지는 아이예요. 와우, 이쁘죠? 이 아이는 제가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잎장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금이 아주 좋고요. 자가도 멋진 아이. 보십시오. 네, 그대로 키우면 되는 아이입니다. 예, 설봉이었습니다. 자, 한번 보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못 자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예쁘게. 와우, 와우. 예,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입니다. 이렇게 컸어요. 12cm 포트를 가득 채웠고요. 네, 와, 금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이 복륜, 멋지게 들어와 있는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네, 근데 이 아이가요, 햇빛에 나가면 빨갛게, 예, 변한대요. 빨갰던 아가가 응달로 들어와니까 이렇게, 예, 멋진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재드릴게요. 12cm 되어지고요. 예, 12cm 되어지는 원종 몰개인금 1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잘라도 사이즈가 큽니다. 네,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자, 와우, 이렇게 멋진, 예, 요즘 뭐 퍼플 엔젤이 불티나듯이, 예, 없어서 못 팝니다. <laughs> 8cm 되어지는 퍼플 엔젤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퍼플 엔젤. 자, 맞나? 아우, 제가 실수하는 건 아닌가? 잠깐만요. 예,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쁘죠? 퍼플 엔젤입니다.
스나이퍼예요. 이 아이 예쁜데 값이 좀 그한가요? 잠깐만요. 사이즈 좋고요. 이 단이 이렇게 좋아요. 자를 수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제가 10에 냈었는데요. 사이즈 좋아요. 잠깐만요. 사이즈가 예 10.5cm나 되어져요. 스나이퍼금 저는 12만원에 가져와서 키웠거든요. 예, 저는 이게 10만원에 냅니다. 요즘 조금 값이 예 여러분들 부담스러워 할까봐. 아니면 작은 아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윗머리예요. 모주 윗머리인데 이 아이 작지 않거든요. 9cm 되어지는 모주 윗머리예요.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네, 이제 곧 뿌리가 나올 거예요. 다 말랐고 뿌리 나오기를 기다리는데요. 얘네도 뿌리가 나오면은 보송보송하니 나올 거예요. 아우, 다 이제 곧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요렇게 한번 5만원의 행복. 아, 이렇게 환엽지고 예쁘잖아요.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행복이가 이렇게 컸는데요. 예뻐서 못 자릅니다. <laughs> 이렇게 큰 대품. 와우, 보십시오. 금. 자, 멋진 아이입니다. 자, 모주로 키우고 제가 한 번 더 적시 머리는 17cm로 되어진. 아, 이런 아이는 모주로 딱 나눠도 이쁘죠. 얼굴마담으로. 예, 먼디 3반 백금입니다. 이 아이 15만원입니다. 네, 보내고 싶지 않지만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키우면 되니까요. 저는 예, 한번 네, 멋지게 한번 큰 화분으로 더 예쁜 화분에 옮겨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키워져 있기 때문에 예, 이제 예쁜 화분으로 옮겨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먼디 3반 백금입니다. 밑에서 자구도 곧 나올 것 같아요. 아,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아이고야 다크 파멜라입니다. 예, 이 아이는 7cm, 7.5cm 되어지는데요. 다크 파멜라 이쁘죠? 와, 층도 많고 색도 곱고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 네, 먼저 만원, 2만원 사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이름표 꽂아 놓으니까요, 모았다가 나중에 가져가셔도 됩니다. 네, 에보니 복룡금입니다. 아유, 모주로 컸고요. 모주 윗머리입니다. 네, 근데 뿌리 아주 잘 박혀 있고요. 11.5cm. 이런 아가들은요 엄청 예쁘죠. 예, 만원의 행복입니다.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요 이렇게 얘는 분홍분홍 하면서 이렇게 막 깨멍이 막 피멍이 들어요. 예, 이름 모릅니다. SP예요. 이 아이는요. 네, 이제 9cm, 9.5cm인데요. 만원입니다. 네, 오히려 이런 아가들 요즘은 더 좋아하신 것 같아요. 이전에 딱 한번 팔아보고요. 제가 예, 요즘 올리는데요. 인기가 좋습니다. 예뻐요. 네, 만원의 행복입니다. SP입니다.
자, 경산입니다. 와, 안타깝게도 이게 어디서 어떻게 됐는지 이게 두 개가 상했어요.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런데 금은 아주 좋고 정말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11cm죠? 11cm 되어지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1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우, 계속 크네요. 네. 아, 경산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10,000원의 행복이죠. 이 아이 안개금입니다. 안개금은 이렇게 전체 입장으로 다 들어오게 되어지면은요, 10만원, 20만원 해요. 네, 지금 현재 이 아이가 비교적 금이 잘 들어와 있어요. 이런 금은 절단하고 또 절단하면은 금들이 아주 잘 발달돼서 들어온답니다. 예, 한 번도 꺾지 않아서 지금 그런데도 입장에 금들이 좋아요. 안개금. 잠깐만요. 이게 9cm, 9.5cm 되어지는 안개금입니다. 바로 적심 가능한 아이예요. 그럼 밑에서 자구도 받아보시고요. 10,000원 행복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저렴해졌어요. <laughs> 네, 예쁩니다. 이 아이는요, 키메라 금인데요. 키메라 금에서 무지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키메라가 물이 빨갛게 분홍식으로 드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무지개 금처럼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아가들은 조금 값이 더 있습니다. 같은 키메라에서도요. 왜냐하면 무지개가 워낙에 가격이 있거든요. 저도 무지개를 25, 30에 가져와서 적심을 했거든요. 근데 크지도 않아요. 이 아이 제가 적심하기 이전입니다. 그리고 사이즈 예, 12cm. 예, 적심 않고 그냥 그대로 넘어온 거예요. 네, 윗머리만 따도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예, 윗머리만 따도 8cm, 8.5cm로 윗머리 딸 수 있고요. 크게 따면 9cm, 예, 넘게 9.5cm로 딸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적심하면 자구 나오거든요. 자구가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은요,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멋지죠? 예. 자, 이 정도 나오면 이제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인식하시고자 하신 분은 이 아이는 4만원입니다. 대품입니다. 네. 사이즈 아주 좋고요. 멋진 복륜을 가지고 있고요. 색감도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4만원의 행복입니다. 자, 이 아이는 네, 아, 멋져요. 자연자구로서 입장 그대로 살아있는 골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사이즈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8.5cm. 예, 8.5cm 되어지는 아이. 자, 이거 밑에 이렇게 자연자구 또 나오고 있죠? 모주입니다. 예, 형제는 더 이뻐요. 얘는 그대로 지금 키우면서 나오기 때문에, 네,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2만원 저렴합니다. 여기 퀸즈 마리아 금이요. 복륜 좋고요. 금 좋지요. 이런 아가들로 적심해서 받으면 예쁘지요. 자, 두 아이가 있으면 저는 같이 팝니다. 이렇게 해서 8cm. 이 아이는 예, 6.5cm. 두 아이 해서 10,000원의 행복입니다. 퀸즈 마리아 금입니다. 네. 이 아이는 네, 플라멩고 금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한번 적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9cm, 9.5cm 되어지는 플라멩고 금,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 만원의 행복입니다. 와우, 미니마 백금입니다. 엄청 단 좋고요. 하나는 잘랐습니다만은 이 아이 이뻐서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만원의 행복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 갈 때 제가 다른 아가 몇 개 더 추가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섭섭지 않게 보내드릴게요. 만원입니다. 자, 원종 몰개인입니다. 금이 이쪽으로는 들어와 있는데요. 저쪽으로는 좀 약해요. 자, 사이즈가 이렇게 해서 예, 7cm. 예, 윗머리입니다. 이런 경우는 제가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원종 몰개인. 그러나 안에서는 이렇게 복륜이 싹 들어와 있고요. 2만원의 행복으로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아이는요, 예, 가능성 아주 좋죠. 예, 예쁜 아이입니다. 원종 몰개인 금 2만원의 행복입니다. 예, 특가지요. 윗머리입니다. 윗머리. 체리를 이렇게 세 개를 같이 심었는데요. 철화, 그 다음에 이렇게, 와우, 이렇게 약간씩 틀리게 나오네요. 자, 체리입니다. 보고 지나가죠. 너무 이쁜 가장 완벽한 체리. 이렇게, 와우, 멋지죠. 그리고 또 이렇게도 나옵니다. 네, 가격이 조금 있을 때 저는 구매를 했어요. 자, 이 아이들은 제가 적심을 해서 한번, 네, 또 자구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마리아 백금입니다. 자, 마리아 백금인데요. 사이즈는 7cm, 만원의 행복입니다. 이름이 지어지지 않기 때문에, 예, 뭐 SP 백금 이렇게 말하는데요. 마리아 백금입니다. 만원입니다. 여기 또 아가가 있네요. 와, 자구를 물고 있어요. 이 아이 정말 예쁩니다. 제 이름을 몰라가지고 SP로 판매를 하는데요. 인기 좋습니다. 8.5cm 되어지는 아이, 단이 조금 작은데요. 여기가 조금, 예, 아우, 안타깝네요. 근데 이 아이 만원이고요. 혹시 이거 아쉽다 싶으면 다른 아가, 동글동글한 아가 있으니까요. 이 종류 구하고 싶으면 제가 다른 아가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마음에 드신 아가, 동그란 아가 달라고 하면 드리겠습니다. 우와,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의외로 잘 자라주네요. 예, 프랭크 금, 아, 멋진 아가 거둥입니다. <laughs> 예, 이름이 지금 지어져서 나오고 있지요. 예쁜 아가입니다. 프랭크 금이었습니다. 좀 더 큰 프랭크 모주에게서 나온 와우 자구들입니다. 여기도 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안동문디 뽀글이 옆에 이름 모르는 아가 같이 해서 만원입니다. 예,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홍마리아예요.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9cm. 예, 지금 예, 윗머리 딸 수 있는 예, 단으로 커졌거든요. 9cm 더 나가네요. 예, 만원의 행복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홍마리아입니다. 원종 빅터레이트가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맥라이징 자구입니다. 자연자구 하나 있던 거 땄는데요. 말렸습니다. 예, 사이즈는 4.5 예, 4.5cm 조금 더 되어지는 아이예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 제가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대로, 예, 예, 뿌리 내려달라면 내려드리고요. 이대로 가져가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멋진 아이 자구입니다. 자연자구입니다. 여기 또, 아, 예쁜 백마리아가 있네요. 다니다가 보면 이렇게 찾아집니다. 예, 8cm 되어지고요. 단도 좋습니다. 와우. 예, 이런 아가들이 자구 잘 내주죠. 근데 보통 이렇게 예쁜 아가들은 요즘은 저렴하니까요. 그대로 예쁘게 키우시더라고요. 만원의 행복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예뻐요. 조금만 더 크면 3만원입니다. 네, 이런 특가 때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레오파드 실버 금입니다. 환엽지고 예쁜 아이. 자, 이렇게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거의 7.5cm, 8cm인데요. 만원의 행복입니다. 예쁘죠? 아, 보기만 해도 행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가들, 예, 찍으면서 몇 가지 올려보았습니다. 또 바쁜 대로, 또 틈이 나는 대로, 예. 아, 이 아이는 크레보이입니다. 멋지죠? 네. 이 아이는 따로 제가 키우고 있는 백마마리아입니다. 예쁘죠? <laughs> 예. 자연자구 하나 받아놓고, 네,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아름다운 백마마리아 보면서, 네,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마다육이었습니다.